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네, 박안수 선생님 교과서에 있는 비상박이죠. 한글 맞춤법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생각열기부터 볼까요? 자, 다음 문자 대화에서 음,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지지 못한 이유를 생각해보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왜 의사, 의사소통이 제대로 안 됐을까요? 그죠? 자, 봅시다. 자, 어느 쪽이 나? <laughs> 자, 그 유명한 낳다, 그죠? 자, 나. 자, 이거는 이제 아기를 낳다, 그죠? 음, 아기를 낳다. 자, 이럴 때 쓰는 거죠, 그죠? <laughs> 뭘 낳긴 뭘 낳아, 그죠? 어, 그랬더니 뭐, <laughs> 그죠? 이렇게 얘기하네요. 낳기는 뭘 낳냐? 이러죠, 그죠? 자, 무엇이 나아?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죠? 네. 자, 낳다인데 이것이 이제 활용이 되면서 아, 그러니까 밑에 있는 시옷이 사라지고, 예, 그냥 나만 남습니다. 그래서 예, 활용할 때는 이제 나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죠. 기본형은 이제 나 시옷 다인데 이렇게 되는 것인데 활용을 할 때는 이제 이렇게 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사실 이제 발음이 좀 유사하기 때문에 음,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정신 차리고, 예, 뭐가 뭔지 구분을 하셔서 정확하게 써야 된다, 예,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거 볼까요? 밑에 어, 자, 한글 맞춤의, 맞춤법의 필요성부터 보십시다. 이런 것도 시험에 이제 허를 찌르는 문제로 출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일단 필요성이 뭔가 보니까, 자, 나무는 나무로 소리가 나무로 발음과 표기가 일치하지만, 자, 그렇습니다. 자, 나무, 니은, 아, 미음, 우. 자, 이게 합쳐져 가지고서는 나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표기하고 어, 발음이 일치하지만, 자, 꼬치는, 자, 꼬치는 어떻게 돼? 꼬치? 꼬치는 이게 이렇게 올라타죠. 자, 그래서 이렇게 꼬치로 소리가 나지, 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음, 발음과 표기가 일치하지 않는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음. 자, 만약 꼬치를 소리 나는 대로 꼬치라고 적는다면 읽고 쓸 때 정확한 의미를 파악하거나 전달하기 어려울 것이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한글 맞춤법 또 뭐 발음법 이쪽에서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면 바로 원활한 의사소통. 예, 이거에 모든 것이 달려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발음 나는 대로 이렇게 꽃이라고 적으면은 편하고 좋아요. 예, 편하고 좋은데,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무엇이 중요한지 알아야 되는데, 자, 뭐가 문제냐? 바로 이렇게만 꽃이라고만 써놓으면, 이러면 이게 어, 떡꼬치 같은 그런 꼬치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네, 그냥 플라워, 그 우리가 말하는 이 꽃을 말하고 있는 건지, 네, 이것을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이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발음대로 안 쓰고 말이죠. 어, 분명히 이제 글자를 구분해서 쓴다. 예, 즉 조사나 어미 따위를 구분해서 쓴다. 네, 이러면은 예, 우리가 한눈에 바로 이것은 아, 플라워가 주어인 것인데 발음이 꽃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바로 한눈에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발음을 해보고 뭐 이렇게 이게 무슨 뜻일까 뭐 앞뒤 문맥을 생각해보고 뭐 그럴 필요가 없어. 그냥 글자만 보는데 바로 그 즉시 의미가 우리 머릿속에 팍 들어온다 이런 얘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그 원형을 예, 밝혀 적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계속 볼까요? 자, 교과서에 있는 거 읽어볼게요, 제가. 자, <clears throat> 이렇게 꽃이라고 적는다면 읽고 쓸 때 정확한 의미를 파악하거나 전달하기 어려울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이러한 의사소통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 아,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때? 의사소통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 아, 우리말을 한글로 적을 때 지켜야 하는 기준을 정하여 놓은 것이 바로 한글 맞춤법이다. 한글 맞춤법은 사람들이 원활하게 의사소통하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이다. 자, 그 원리를 이해하고 일상생활에서 이에 맞는 표기를 해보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그러면 그 원리 부분이 이제 시험에 출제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예외가 있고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을 전부 이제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보실까요? 자, 이 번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쓰기가 있네요. 자, 글을 쓴다는 것은 독자와 대화를 시도하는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자, 글쓴이는 배경 지식과 자료를 재조직하여 글로 구성하고 그 글을 읽는 독자는 각자가 처한 상황에 따라서 글의 의미를 해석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글쓴이와 독자가 서로 소통하는 그런 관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밑으로 내려가서 뭐가 있나 보도록 합시다. 자, 활동 일 번 한글 맞춤법의 원리 나와 있네요. 자, 여기 예문이 있어요. 자, 크게 보세요. 자, 그 비가 오니 꽃이 핀다, 꽃만 핀다, 꽃도 핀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게 발음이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요. 자, 여기가 어, 형식 형태소가 되겠죠. 그죠? 형식 형태소. 정확하게 하면 주격 조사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니 얘는 형식 형태소가 되는 것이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게? 어떻게 되면 뭘 어떻게 돼? 앞에 있는 치, 어, 앞에 있는 치읓이 위로 올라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올라타 가지고 예, 꽃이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렇게 발음만 쓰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헷갈려. 의미가 헷갈려. 자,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 명사, 여기 주격조사 해가지고서는 구분을 해두면 한눈에 그 의미를 바로바로 파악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그 다음에 꽃만. 자, 꽃만 덜덜. 자, 우리 저번에 중간고사 때 어땠어요? 이것 때문에 힘들었잖아요. 그죠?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디귿으로 갔죠. 근데 역시나 이 미음, 예, 비음 아니겠습니까? 그죠? 비음은 역시 세 애들이, 그죠? 자, 그래가지고 이 디귿을 같은 계통인 니은으로 바꿔준다. 자, 그래서 이제 꽃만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자, 이것도 역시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있잖아요. 이렇게, 어? 어, 이렇게만 쓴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게 어, 플라워 이 꽃에서 나온 말인지 뭐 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써야지. 아, 여기 명사. 그 다음에 여기가 아, 보조사를 쓴 거구나. 이렇게 바로 알면서 그 발음도 바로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의미도 바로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써놓잖아요. 그러면은 그 의미도 발음도 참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자, 그래서 네, 이렇게 써야 된다. 자, 이런 얘기고. 왜냐? 의사소통을 잘 하기 위해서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꽃도. 자, 꽃도. 자, 꽃도 보세요. 꽃도. 꽃도. 자, 꽃도 같은 경우 어떻게 해? 이게 디귿으로 일단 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디귿이 디귿 만났으니까 어, 쌍디귿. 그죠? 자, 그거 왜 있었잖아요. 저기 그 갈대밭 사자. 그죠? 어. <laughs> 갈대밭 뒤에 갈대밭 사자. 갈대밭 어, 뒤에 갈대밭 사자가 오면은 이거 어떻게 된다고? 된 소리로 발음이 돼서 깔대밭 사자가 된다고. 그죠? 자, 그러니까 여기가 디귿이고 그래서 여기도 디귿 바뀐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좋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네. 자, 한글 맞춤법 총칭 일 항부터 봅시다. 자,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소리 나는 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적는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두 개가 아, 서로 이제 사, 약간 모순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나 이제 이것은 모순이 아니라 예, 보완이라고 보는 것이 많다. 보완 관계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또 볼까요? 자, 비가 오니 핀다는 소리 나는 대로 단어의 형태를 적은 것이다. 자, 이처럼 우리말을 한글로 적을 때에는 어, 소리대로 적는 것이 자연스럽다. 이런 얘기죠. 저도 알아요. 자, 꽃이 꽃만 꽃도를 꽃이 꽃만 꽃도로처럼 소리 나는 대로 적으면 예, 꽃을 꼬, 꼰, 꽃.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글자인데 이거를 어쩔 때는 꼬로 적고 어쩔 때는 꼰으로 적고 어쩔 때는 꽃으로 적는단 말이에요. 그게 이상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단어 글자 하나인데 음절 하나인데 이게 뭐 온갖 이상한 다른 말로 바뀌어서 이 발음이 적히게 되기 때문에 그거 되게 헷갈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그 뜻을 이해하기 어렵다 이겁니다. 자, 하지만 꽃이라는 본래 형태를 고정해서 적어. 자, 이러면 어법에 맞게 적으면 네, 단어의 의미를 파악하기 쉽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단어의 의미를 파악하기 쉽다.
좋습니다. 자, 요렇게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옆에 거 볼게요. 자, 한글 맞춤법 총칭 제이 항 문장의 각 단어는 띄어씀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띄어쓰기. 네. 당연히 띄어쓰기를 하는 게 좋죠. 어, 왜냐하면 의미 파악이 잘 되니까. 그쵸? 자, 그러면은 볼까요? 어, 자, 그리고 여기 참 단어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는데 원래 단어에 대한 정의는 막 학자마다 다르기도 하기 때문에 이 교과서 내려, 교과서에서, 교과서에서 내려준 정의를 꼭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자, 문법상 일정한 뜻을 가지고 있으며 홀로 쓰일 수 있는 말의 최소 단위. 자, 이게 바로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일정한 뜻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홀로 쓸 수 있어야 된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음. 자, 그럼 예시. 자, 비가 오니 꽃이 핀다로 쓰는 것보다 비가 띄고 오니 띄고 꽃이 띄고 핀다와 같이 이렇게 자, 단어별로 띄어 써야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기 쉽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 우리 옛날에 그 문장 성분 배웠잖아요. 기억 안 나요? 아, <laughs> 기억이 나야 되는데. 자, 이게 지금 이 앞서서 이제 연관 단원이 이제 품사하고 문장 성분 이쪽 관련 계통 계통이 다 이게 여기에 이게 필요한 것들입니다. 이거 언제 배웠냐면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배웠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거 모르시겠다, 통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다시 그 품사 공부를 하고 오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네, 틀리기가 딱 좋고 이해도 안 되고 암기도 안 되고 판단도 안 되고 분석도 안 되고 다 안 됩니다. 네, 그리고 고삼 때도 고생하고요. 그죠? <clears throat> 물론 화작 골라도 되는데 공팔 년생들은 그게 또 아니잖아요. 그죠? 자, <laughs> 그러니까 어, 보세요. 자, 공팔 년생은 재수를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비가 오니 꽃이 핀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비는 뭐야? 비, 레인, 그죠? 명사고. 써볼게요. 제가 친절하게. 저는 친절한 선생님이니까. 자, 여기가 명사, 그 다음에 얘가 조사, 그리고 얘가 어간, 동사의 어간이죠. 동사 어간, 얘가 어미, 그리고 여기가 명사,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가 목소리 왜 이래? 조사, 그리고 피, 피다, 피다의 피가, 피가, 피가 어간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어, 니은 다, 그죠? 예, 어미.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 핀다 이렇게 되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어간, 어미, 명사, 조사 등등을 이렇게 다 갈라서 어, 확인을 하도록 쓰는 거죠. 근데 그러면 아까 위에서 봤던 것처럼 아, 얘가 명사고 거기 뒤에 조사가 붙었구나. 그리고 오다가 예, 어간이니까 이게 의미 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꼬리 부분이구나. 요런 구분이 딱딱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 이거는 핀다 같은 경우는 원래는 꽃이 피다의 피다니까 그러면은 이제 음? 음, 아, 이 피다의 의미가 내가 내가 알고 있는 그거구나 하고선 여기가 이제 종결어미구나 이렇게 판단해서 문장이 끝나는구나까지 다 알아차리고 발음도 할 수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얼마나 효율적이야. 한눈에 보는 즉시 그 의미를 따다다닥 파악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단어별로 어, 띄어쓰기를 해야 예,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기 쉽다. 예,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말을 에, 글로 적을 때는 단어별로 띄어씀을 원칙으로 한다. 다만 조사는 예, 혼자 쓸 수가 없죠. 혼자 쓸 수가 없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이제 붙는 삼형제, 붙는 삼형제 뭐 있다고? 조사, 어미, 그 다음에 접사. 자, 얘네들은 자, 혼자 쓸 수가 없죠. 자, 그래서 그 단어 앞에 단어에 붙여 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음, 자, 조사의 정의가 여기 잘 나와 있어요. 친절하게. 자, 체언. 체언? 자, 체언이 뭐지? 명사랑 대명사랑 수사. 그죠? 자, 요 세 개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이른바 체언이라, 말의 몸체다, 단어의 그 언어의 몸체다, 이런 얘기죠. Body. 자, 그리고 부사, 어미 등에 붙여서 앞말의 문법적 관계를 표시한다. 자, 그러면은 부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가 붙을까요? 부사, 부사. 예를 들어서 너무 뒤에 도, 네, 이런 거. 그죠? 너무도 예쁘다. 예쁘다. 자, 그러면 너무 예쁘다 해도 되는데 너무 도라는 도라는 무슨 조사 붙였어? 바로바로 그 유명한 보조사. 그죠? 자, 보조사를 붙였더니 어, 좀 일종의 강조 같은 것이 되죠. 그죠? 네. 자, 이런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어미는 이제 알다시피 어, 가다의 다 같은 게 어미고 가니의 니 같은 게 어미죠. 자, 요런 것이 붙어서 앞말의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거나 그 말의 뜻을 도와준다. 이거 이제 그 말의 뜻을 도와주는 게 보조사고요. 위에 있는 문법적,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게 에, 격조사가 되겠죠. 격조가 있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문장 성분에 자격을 주는 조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조사는 단어지만 예외적으로 앞말에 붙여 쓴다 이런 얘기죠. 음, 뭐 당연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기초학습이 부족한 학생들은 반드시 그 문제집을 사, 문제집을 사가지고, 예, 그 문법 문제집 마더텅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걸 사가지고 예, 문제도 풀어보고 익히셔야 됩니다. 그 안 익히고 그냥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계속 헷갈리고 뭐가 뭔지 영영 모릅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렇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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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다음 페이지는 네, 요 형태에 관한 것인데 영상 끊고 다음 편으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